먹어도 돼?
응. 이거 먹어도 돼.
<laughs> 하지 마.
<laughs>
응.
써브웨이.
와, 영수증 엄청 길은데.
맞다. <laughs> 맛있겠다.
냄새나? 맛있는 냄새?
맛있는 냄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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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.
이거 잘 먹는 방법이 있던데.
뭔데?
예쁘게 뜯는 방법.
그런 거 있어?
나는 모르지. 예?
아, 맛있다.
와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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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살찐 맛이네.
살찐 맛 아니야.
맞아. 저는 터키 베이컨 아보카도요. 터키랑 아보카도 좋아해.
짠.
짠. 나 이미 먹었지.
먹어도 돼?
응. 이거 먹어도 돼.
<laughs> 하지 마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맛있어.
맛있어? 구우라고 했는데 안 구웠나?
구웠지?
맛있어.
여보 좀 이쪽으로 와야 되는 거 아니야?
괜찮아.
여보 얼굴 엄청 크게 나오는데. 어머? 어.
하지 마.
아이고.
어떡하니?
이거. 이거 밑에.
국물이 나와.
여기 또 손가락.
엄마 먹을까?
안 돼.
우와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왜 그래?
우와, 뭐.
왜 그래?
아마 소스가 있어, 양념이. 나 깔끔하게 먹었는데. 좀 양념이 많아서 그래.
왜 이렇게 많아?
양념이 있는 고기라서 그렇지.
뭐 했어?
이제 봐.
다 먹고?
<laughs>
어우,
토마토가 엄청 맛있다.
진짜 0칼로리요?
몰라.
아니지, 거짓말이지.
아니요, 0칼로리죠.
그럼 이거는 많이 먹어도 돼?
먹어도 돼.
어? 너 똑같은 거
센스 없어. 이렇게 해야지.
그거 아니야. 이거 이렇게 해야 돼.
뭐 처음이에요. 호화이트?
응?
호화이트 초코 마카다미아 쿠키?
음.
음. 아,
100개 먹을 수 있어?
오랜만에 구워 먹는 거야.
음.
<laughs> 사실 콜라도. 음. 끝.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